자, 오늘은 구월 이십일일 날 리플 XRP 이제 서울 이공이오 행사가 있죠. 그거 제가 티켓이 원래 십만 원이에요. 십만 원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실제 체감하는 금액이 만 오천 원이 될 수 있게 팔십오 퍼센트 할인 코드를 받아왔습니다. 여러분이 오셔야 되는 이유 핵심입니다. 이백만 원 상당의 엑스알피의 주인공이 되세요. 그리고 갤럭시 폴드 세븐, 다이슨 청소기까지 뿌립니다. 그리고 각종 굿즈들, 연예인보다 더 보기 힘든 마커스 임판저, 리플엑스 수석 부사장, 그리고 XRP 아테 디렉터 잘생겼습니다. 그 사람 옵니다. 자, 이만큼 하면 난 홍보할 만큼 했어요. 그죠? 아, 제가 이야기를 하나 빠져먹은 게 있어요. 그 우리 행님들 제발 제발 XRP 거래소에 좀 놔두지 마라. 거래소가 언제 문 닫을지 모른다. 이거는 진짜 제가 경험에서 우러나온 소리입니다. 저는 코인판에 있는 사기란 사기는 다 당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제 빗썸 멈췄죠. 빗썸 멈추니까 막 다들 난리 났죠. 막 불안하고 막 눈동자가 흔들리고 그런 일이 계속 일어날 수 있습니다. 계속 일어날 수 있고, 진짜 에프티엑스가 전 세계 이 위 거래소가 갑자기 문 닫을 거라고 누가 생각을 했겠어요. 지금은 물론 뭐 약간 제도권에서도 뭐가 마련되고 있지만 옛날에는 너무 무법천지기도 했고 아픈 추억이라 얘기하고 싶진 않은데 거래소가 언제든 문 닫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, 저는. 그래서 주식은 모르겠어요. 주식은 우리가 주식을 사도 우리한테 뭐 실제로 뭐 손에 잡히는 게 없잖아요. 코인은 내가 관리를 할 수 있어요. 그게 웹쓰리의 기본 개념 아닙니까? 소유의 개념. 내 코인을 내가 마음대로 지갑에 넣었다가 거래소에 넣었다가 뭐 어디 맡겼다가 이자를 받았다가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코인 한다면 이 custody는 필수입니다. 필수. 보관을 잘하는 거. 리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오늘 그 할인 코드 받아오면서 이 기린월렛, 기린월렛이라고 있습니다. 요 기린월렛, 요게 이제 그 리플한테도 투자를 받고 국내에서 개발된 XRP 전용 지갑입니다. 그래서 보면 구글 아이디, 애플 아이디, 카카오 아이디, 라인 아이디, 네이버죠. 요런 걸로 로그인을 할 수 있게 해놨어요. 원래 이제 지갑을 만들면 막 꼬부랑말로 이래 써있고 시드 적으라 캐싸고 우리 행님들이 좀 접근하기가 약간 거부감이 들고 어렵다 생각이 되게끔 만들어져 있었는데 요 기린 월렛은 우리나라 유저에 되게 친화적으로 만들어놨습니다. 요거 지갑 만드는 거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요거 한번 만들어 보시고 사용을 했으면 좋겠어요. 저도 실제로 요 기린월렛에 아까 그 소통방에서 말씀드렸죠. 엑스알피가 좀 들어가 있긴 합니다. 기린월렛 요거 우리 행님들 쓰시기 되게 쉽게 나와 있으니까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기린월렛 한글로 치셔도 나옵니다. 제가 확인했습니다. 요거 받아가지고 지갑 만들어서 진짜 그냥 XRP 한 열 개라도 한번 옮겨보는 거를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게 이제 코인을 한다는 사람들의 기본 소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여튼 기린월렛 좋은 지갑입니다. 요거 그 기린월렛 공식 블로그가 있어요. 여기 들어가면 어르신들 뭐 우리 행님들 이렇게 다 쉽게 할 수 있도록 가이드가 엄청나게 많아요.
예, 기린은 아직 엑스알피만 가능합니다. 전자제품이란 게 있는데 여기에 막 이것저것 기능이 막 짬뽕돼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. 딱 그 순수한 그 아이덴티티가 있어야 돼. 요새 보면 메타마스크도 솔라나 지원하고 팬텀 지갑도 막 이더리움을 지원하고 막 서로 경쟁하다 보니까 니 거 갖고 와서 하고 막 니 거 갖고 와서 하고 이래 하거든요. 저는 그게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딱 그 용도에 맞게, 원래 나온 저기에 맞게 방향성이 있어야지 막 이것저것 짬뽕 시키면 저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. 거래소에 엑스알피를 놔두면 그냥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이렇게 기린월렛 같은데 내 코인을 내가 보관하고 있고, 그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도플러 파이낸스 이런데 엑스알피도 이제 원래 좀 그 DeFi 생태계가 별로 없었는데 이제 하나둘씩 생기고 있어요. 덱스도 보면 뭐 솔로제닉이나 아니면 마그네틱 덱스가 유명하죠. XRP 덱스가. 엑스알피를 이용한 파이낸스, 이제 DeFi 시장이 조금씩 열리고 있다. 도플러 파이낸스 지금 제가 낮에 확인해 봤는데 여기에 XRP 예치시켜 놓으면 이자가 한 사, 오 퍼센트 돼요. 그래서 이런 거 받아 먹으시는 것도 거래소에 그냥 XRP 놔두는 것보다 훨씬 낫다. 기린 블로그 들어가면 이렇게 엄청 많죠. 지금 바이낸스 전송하는 법, 뭐 겨-, 거래소마다 전송하는 법도 다 나와 있고, 지갑 생성 가이드도 있어요. 그리고 뭐 덱스 이용하는 법, 루트 네트워크 여기다가 XRP staking 하는 거, 그리고 알엘유에스디 추가하는 거 다 있어요. 쉽게 해놨으니까 이거 한 번씩 보시고 따라해 보시면 금방 하실 겁니다, 다들. 아니 뭐 업비트에 그냥 놔두는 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프티엑스가 주 거래소였어요. 그리고 테라루나 사태도 겪고 셀시우스도 겪고 이러니까 그런 중앙화된 곳에 내 코인을 맡기는 데 대한 거부감이 엄청나요. 그래서 저는 무조건 이제 현물 같은 경우에는 제 개인 지갑으로 이동을 시켜 놓습니다. 아, 이거 저 잘 모르겠어요. 거기 저도 referral code 넣으라고 나오는 걸 알거든요. 근데 referral code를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요. 그게 보면 지갑 주소를 넣어야 되나? 그래가지고 오늘 소통방에서도 누가 물어보시길래 어 이거 제 지갑 주소인데 이거 한번 넣어보세요 이랬는데 그 뒤로 <laughs> 없어지셨어요. 오늘 하루 종일 제가 대답을 기다렸는데 말이 없으시더라고요.